안녕하세요. 78세 심장내과 전문의 이진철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이런 습관 갖고 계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반신욕 먼저 하시고 저녁에는 피로를 풀겠다며 뜨거운 물에 30분씩 몸을 담그시고 때때로 사우나나 찜질방에 가서 땀을 쭉 빼고 오시면 몸이 개운하다고 느끼시죠? 이게 내 건강 비결이야. 이 나이에도 팔팔한 건 매일 목욕 덕분이야. 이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60대 이후부터는 그 목욕 습관이 몸을 회복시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혈관을 망가뜨리는 원인 중 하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 드리면 다들 놀라세요. 아니, 의사 선생님, 목욕이 뭐가 문제라는 거예요? 그동안 몸 개운하라고 해온 건데요. 물론 젊을 때는 괜찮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40대, 50대까지는 어느 정도 자극을 받아도 회복력이 있거든요. 그런데 60세를 넘기면 혈관의 탄력과 기능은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뜨거운 물에 오래 몸을 담그거나 찬물과 뜨거운 물을 번갈아 쓰는 냉온욕, 식후 곧바로 목욕하는 습관 등은 젊었을 땐 몰랐던 문제를 일으킵니다. 왜냐하면 혈관은 열과 압력, 그리고 급격한 온도 변화에 생각보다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는요? 혈관 벽이 점점 약해지고 미세한 염증이 쌓이고 동맥경화가 진행되며 결국 뇌졸중, 심장병, 기억력 저하까지 전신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런 말씀 드리면 깜짝 놀라시고 그럼 지금부터라도 안 하면 되는 거죠? 하고 물으시는데요. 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혈관 건강은 약이나 시술보다 생활 속 작은 습관 하나에서 출발하니까요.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환자들의 생활 습관을 들여다보고 이런 목욕 습관과 혈관 질환의 연관성을 직접 확인해 왔습니다. 60세 이후 혈관 건강이 망가지기 시작하면 그 어떤 약보다 습관 교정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목욕 습관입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영향력도 큽니다. 혹시 지금도 식사 후 바로 욕실로 가시나요? 뜨거운 탕 안에서 오랫동안 몸을 담그시진 않나요? 찬 욕실에서 뜨거운 물 샤워를 확 하고 시작하시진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목격한 잘못된 목욕 습관으로 건강을 잃은 분들의 이야기, 그리고 혈관을 지키는 실천법을 의학적 근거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주변 가족, 특히 부모님이나 연세 있는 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작은 실천이 당신과 사랑하는 사람의 혈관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목욕이나 사우나가 혈액순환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몸이 개운해지고 피로도 풀리는 기분이 들죠. 하지만 60대 이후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나이가 들수록 탄력과 복원력이 떨어집니다. 특히 미세혈관은 눈에 보이지 않는 손상에도 쉽게 약해지죠. 뜨거운 물에 오래 몸을 담그거나 찬물과 뜨거운 물을 번갈아 사용하는 냉온욕은 혈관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줍니다. 혈관은 확장과 수축을 반복하면서 점차 손상됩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혈관 내벽에 미세한 염증이 생기고 이 염증이 누적되면 동맥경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 결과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면서 혈류 흐름이 나빠지고 산소와 영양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문제는 이런 변화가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도 느끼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심근경색, 뇌졸중, 시력 손상 같은 결과로 이어지죠. 특히 뜨거운 물에서의 장시간 목욕은 혈압을 급격히 떨어뜨리고 목욕 후에는 반대로 혈압이 다시 치솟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처럼 급격한 혈압 변화가 반복되면 혈관 벽이 손상되고 탄력을 잃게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식사 직후 목욕하는 것도 매우 위험합니다. 음식을 먹으면 혈류가 소화기관으로 몰리는데 이때 목욕을 하면 혈류가 다시 전신으로 분산되면서 위장은 소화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뇌로 가는 혈류도 부족해져 어지럼증이 생깁니다. 겨울철 욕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찬 욕실에서 뜨거운 물로 샤워하거나 목욕을 하면 혈관이 갑자기 팽창하면서 혈압이 급상승하게 되는데 이때 혈관 벽에 부담이 커지고 뇌출혈 같은 사고로 이어질 위험도 있습니다. 탕 속에 있다가 벌떡 일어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자기 일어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일시적으로 끊기면서 기립성 저혈압이 발생하고 순간적인 실신이나 낙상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우리가 평소 아무렇지 않게 해왔던 익숙한 습관이라는 사실이 가장 무섭습니다. 60대 이후의 혈관은 젊었을 때처럼 회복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더 신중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단순히 겁주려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수십 년 동안 축적된 생활 습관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라도 매일의 목욕 습관을 점검하고 혈관이 편안해지는 방향으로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 진료실에서 만난 분들의 사례입니다. 모두 60대 이후의 평범한 어르신들이셨고 누구보다 건강에 신경을 쓰시던 분들입니다. 첫 번째는 김정자 씨입니다. 올해 69세, 서울에 사시는 전업주부셨죠. 매일 아침 반신욕을 30분씩 하시고 주 2회는 찜질방도 다니셨습니다. 몸이 가뿐하고 잠도 잘 온다며 즐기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조이는 듯한 통증과 숨이 막히는 느낌을 호소하며 병원에 오셨습니다. 심전도와 심장 초음파 검사를 해보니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80% 이상 좁아져 있었죠. 진단은 협심증. 김정자 씨는 그 소식을 듣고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나는 건강하게 살려고 매일 목욕했을 뿐인데요. 원인을 파고들어 보니 식사 직후 목욕, 뜨거운 물에 오래 담그기, 욕실 난방 없이 찬 곳에서 갑자기 뜨거운 물을 맞는 습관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그 이후 김정자 씨는 습관을 바꾸셨습니다. 식후 1시간 이후 미지근한 물에서 10분 이내 목욕, 욕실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 족욕이나 가벼운 샤워로 전환하셨습니다. 2달 후 증상은 거의 사라졌고 혈압과 심장 기능도 안정됐습니다. 두 번째는 72세 이호철 씨입니다. 정년퇴직 후 하루의 낙이 아파트 사우나였습니다. 찬물과 뜨거운 물을 오가며 냉온욕을 즐기셨고 혈액순환이 확 좋아진다며 늘 자랑스러워 하셨죠. 하지만 최근 자꾸 어지럽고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다고 느끼셨습니다. 경동맥 초음파 결과 뇌로 가는 혈관이 좁아져 있었습니다. 특히 혈압 변동이 심하게 나타났고 심박수도 불안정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바로 과도한 온도 자극과 급격한 혈압 변화였습니다. 이호철 씨는 그날 이후 사우나를 완전히 끊고 미지근한 물로 짧은 샤워와 가벼운 실내 스트레칭으로 바꾸셨습니다. 3개월 후 재검사에서 혈류 상태가 개선되었고 머리가 맑고 피곤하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74세 윤영순 씨. 당뇨와 고지혈증을 함께 앓고 계셨습니다. 요즘 눈앞이 흐릿하고 계단 오를 때 다리에 힘이 풀려요. 진료실에 들어오시자마자 말씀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망막과 하지혈관의 순환이 저하돼 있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윤 씨가 매일 밤 40도 이상의 물에 30분 이상 반신욕을 해왔다는 점이었습니다.
몸이 개운해지긴 하는데 요즘 더 피곤해요. 그 말이 혈관이 보내는 신호였습니다. 제가 권유해 드렸습니다. 족욕으로 전환하고 혈당 관리와 함께 꾸준한 걷기 운동을 병행해 보자고요. 그리고 물 온도는 체온보다 약간 낮게, 시간은 10분 이내로 줄이자고 조언했습니다. 윤영순 씨는 충실히 따르셨고 두 달 뒤 시야도 맑아지고 다리 통증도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은 평소에 건강을 챙긴다고 믿었지만 그 습관이 오히려 혈관을 공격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바꾸니 몸이 반응했습니다. 습관은 병의 시작이기도 하고 회복의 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목욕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몸이 어떤 상태인지에 따라 내가 선택하는 습관도 달라져야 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실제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목욕은 하루의 마무리이자 피로를 푸는 시간이지만 60대 이후에는 무심코 하던 습관이 혈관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목욕물의 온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뜨거운 물을 좋아하시죠. 하지만 온도가 40도를 넘기면 혈관은 과도하게 팽창하고 목욕 후엔 혈압이 급격히 떨어졌다가 다시 상승합니다. 이런 급격한 혈압 변화는 혈관 내벽에 손상을 주고 염증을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권장 온도는 체온과 비슷한 36도에서 38도 사이입니다. 처음엔 미지근하게 느껴져서 만족감이 적을 수 있지만 혈관에는 훨씬 안전하고 부담이 적은 온도입니다. 익숙해지면 오히려 이 온도가 더 개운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는 목욕 시간입니다. 오래 있으면 좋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10분에서 15분 이내로 짧게 끝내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목욕 시간이 길어질수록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기는커녕 탈수와 체온 과다 상승으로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세 번째는 탕에 들어가는 순서입니다. 갑자기 몸 전체를 담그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건 혈압을 순간적으로 흔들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항상 발부터 그 다음 다리, 배, 가슴 순으로 천천히 물을 적셔 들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혈관이 서서히 반응할 수 있어 부담이 줄어듭니다. 네 번째는 식사 직후의 목욕 금지입니다. 식사 후엔 혈류가 소화기관으로 집중됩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 목욕을 하면 혈류가 다시 전신으로 분산돼 위장의 소화 기능이 저하됩니다. 뿐만 아니라 뇌로 가는 혈류도 부족해져 어지럼증이나 저혈압이 생기기 쉽습니다. 따라서 식사 후에는 최소 1시간 이상 지난 뒤 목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시간은 공복 상태에서 가볍게 스트레칭한 직후입니다.
다섯 번째는 욕실 온도 조절입니다. 겨울철 찬 욕실에서 뜨거운 물을 갑자기 맞으면 혈관이 순간적으로 확장되고 혈압이 급상승합니다. 특히 뇌혈관이 약한 분들에겐 뇌출혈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따라서 욕실은 항상 따뜻하게 데워둬야 하며 몸이 추워진 상태에서는 갑자기 뜨거운 물을 쓰지 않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자세 변화에 대한 주의입니다. 탕 속에 앉아 있다가 갑자기 일어서는 경우 뇌로 가는 혈류가 순간적으로 감소해 기립성 저혈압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는 어지럼증, 실신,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항상 천천히 일어나고 가능하면 손잡이나 벽을 짚고 움직이세요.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병이 있는 분들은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목욕 전후 수분 섭취입니다. 목욕 중에는 땀을 통해 수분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혈액 점도가 올라가고 혈류가 끈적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물 한두 잔만 마셔줘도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혈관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목욕 후 체온 조절입니다. 목욕 직후 찬물 샤워는 피하셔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냉수 자극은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키고 혈압을 상승시켜 뇌혈관에 위험을 줄 수 있습니다. 따뜻한 수건으로 몸을 닦고 자연스럽게 체온을 식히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물 온도는 체온 수준으로, 시간은 15분 이내, 식후 1시간 이후 목욕, 천천히 탕에 들어가고 천천히 나오기, 찬 욕실, 찬물 샤워 피하기, 수분 보충 철저히 하기. 이것만 지켜도 혈관은 점점 편안해지고 노화 속도도 느려질 수 있습니다. 습관은 작지만 그 영향은 평생을 좌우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왜 이렇게 목욕 습관에 신경 써야 하는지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혈관은 약으로 지킬 수 있는 장기가 아닙니다. 진짜 해답은 매일 반복하는 생활 습관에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들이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영국 심혈관학회지에 실린 2019년 논문에 따르면 60세 이상 고령층이 장시간 뜨거운 물에 노출될 경우 혈압 변동성이 커지고 혈관 내 염증 지표인 CRP 수치가 유의하게 증가했습니다. 이는 곧 동맥경화 위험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또한 미국 심장협회지 서큐레이션에서는 혈관은 일상의 자극에 따라 빠르게 노화하거나 회복된다고 말합니다.
특히 미세혈관은 뇌, 심장, 신장처럼 중요한 기관에 집중돼 있기 때문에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려워집니다. 즉, 뜨거운 물에 무심코 오래 앉아있는 습관이 실명을 부르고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손상이 대부분 조용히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증상이 뚜렷하게 느껴질 때는 이미 상당한 손상이 진행된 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아무 증상이 없을 때부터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목욕뿐만이 아닙니다. 생활 전반에서 혈관 건강에 영향을 주는 요소는 참 많습니다. 예를 들어 당분이 많은 식사나 흰밥, 흰빵 위주의 탄수화물 섭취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혈관 내벽을 손상시킵니다. 혈당이 급변하면 염증 반응이 활발해지고 결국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집니다. 반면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식단, 즉 등푸른 생선, 견과류, 올리브오일 등을 포함한 식사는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내피세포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에 단 20분만 걷더라도 모세혈관의 순환이 개선되고 산소 전달이 원활해지며 혈압과 혈당이 안정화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수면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만성 수면 부족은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키고 혈관 수축을 유발해 고혈압, 심근경색의 위험을 높입니다. 이 모든 내용을 하나로 묶으면 결국 습관이란 두 글자에 도달하게 됩니다. 혈관은 매일 아주 천천히 나빠지고 또 매일 아주 천천히 회복합니다. 그 변화는 하루 이틀로 보이지 않지만 몇 달, 몇 년 후엔 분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제가 진료했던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별거 아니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천한 분들과 그대로 살아온 분들의 건강 상태는 6개월, 1년만 지나도 확연하게 갈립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립니다. 습관은 결국 나의 미래 건강을 결정하는 설계도입니다. 약은 보조수단일 뿐 진짜 치료제는 올바른 생활 방식입니다. 습관이 약이다. 이 말이 단순한 교훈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진실이라는 걸 오늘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어렵지 않았죠? 결국 혈관 건강은 특별한 약이 아니라 하루하루의 생활 습관에서 만들어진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매일 하는 목욕, 그저 몸을 씻는 행위 같지만 그 속에 혈관을 살리고 늙히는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 물의 온도, 시간, 들어가는 순서, 목욕 전후 행동까지 작은 변화만 주어도 우리 몸은 분명하게 반응합니다.
습관은 곧 예측 가능한 미래입니다. 조금씩 천천히 바꾸면 됩니다. 갑자기 큰 걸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딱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은 38도 이하로 목욕해 본다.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혈관을 지켜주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속에 그래, 나도 이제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 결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오늘부터 미지근한 물로 바꾸겠습니다. 식후 1시간 뒤에 목욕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는 변화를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이 아직도 뜨거운 물에 오래 몸을 담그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심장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여러분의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전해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한 당신, 자신을 돌보기로 선택한 당신은 이미 건강을 위한 첫 걸음을 잘 내디뎠습니다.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